이 질환으로 치료받고 있는 우리나라 국민 환자 수는 약 400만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눈이 멀 수도 있고요. 발을 절단하는 경우까지 이를 수 있습니다.
발의 괴사와 절단, 그리고 실명의 3대 원인 중 하나인 망막병증.
또 심할 경우에는 우리가 심뇌혈관 질환으로 인해서 사망에까지도 이를 수 있습니다.
체내 혈당이 높아져 혈액이 끈적해지면서 지나는 모든 곳에 혈관이 막히거나 터질 수 있는 병, 당뇨 이야기입니다. 조기 발견이 어려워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리기도 하죠. 혈액 중 포도당이 높아 소변으로 포도당이 넘쳐 배출된다고 해 이름 붙여진 병, 당뇨. 췌장에서 분비되는 인슐린 호르몬이 정상작용을 하지 못해 혈당이 지속적으로 상승하며 생기는 질환인데요. 꾸준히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는 대한민국 당뇨병 환자 수. 요새 식사 후 혈당이 급증하는 일명 혈당 스파이크 많이 들어보셨죠?
혈당 스파이크를 겪고 있는 사람들을 비교하면 평균값이 똑같은 혈당이라 하더라도 혈당의 변동이 크면 클수록 여러 가지 합병증 발생 위험률이 높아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 변동치가 클수록 당뇨의 합병증으로 알려져 있는 심혈관 질환이 훨씬 더 증가하게 되고 눈이나 신장이나 신경과 관련된 합병증도 발생 확률이 높습니다.
혈액이 출발하는 심장도 걸러지는 신장도 예외 없습니다. 혈관을 타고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파괴하는 당뇨병. 실제 당뇨병을 앓고 있는 60대 여성분을 만나봤는데요.
딸내미 밥 먹게 얼른 와.
체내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기 위해 철저한 관리와 개선이 필요한 당뇨. 그런데 당뇨 환자의 밥상치고는 평범해 보이죠?
제가 환자라는 생각이 전혀 안 들어가니까 아직도. 당뇨라는 생각이 안 들어가요. 진단을 받았는데도 그 심각성을 못 느끼는 거지.
아무런 전조 증상 없이 정기적으로 받는 건강검진에서 당뇨병 진단을 받았다는 남윤정 씨. 그게 벌써 4년 전이라는데요. 누구나 걸릴 수 있는 게 당뇨라지만 내 얘기는 아니었으면 했답니다.
이거 처음에 당뇨 판정 받았던 검사지예요.
몇 달간의 평균 혈당 수치를 보여주는 지표 당화혈색소, 정상을 벗어난 수치였습니다.
기분이 묘했어요. 저는 당 안 올 줄 알았는데 6.8 나와서 깜짝 놀랐죠.
왜 당이 안 나올 줄 알았어요?
그 전에 이런 게 하나도 없었으니까요. 전혀. 뭐 고혈압 그런 게 전혀 없었어요. 그러다 갑자기 이게 나오니까 친정아버지 생각이 나가지고 더 놀랬어요. 친정아버지가 너무 심하셔갖고 당이 그렇게 돌아가셨거든요.
가장 먼저 떠오른 건 평생을 당뇨 때문에 고생하시다 위암 수술 후 돌아가신 아버지였습니다.
이제 당이 심하시니까 이제 수술을 한 대를 개복을 해야 되는데 안 되고 철사로 이렇게 하셨어요. 근데 그게 안 아물으셨어. 갑자기 한 보름 만에 돌아가셨어요. 병원에 계신 사이에. 근데 평소에도 이제 당뇨약을 많이 들고 막 주머니에 넣어갖고 다니셨어요. 심하게. 굉장히 심하셨어. 상처 같은 게 아물지가 않고 나면은. 근데 이제 저희 오빠들도 이제 약간 그런 게 있어요. 가족력이. 그래서 당뇨약을 지금 다 드시고 계세요.
남윤정 씨 역시 하루 한 번 당뇨약 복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당뇨약이에요. 제가 먹고 있는 거.
4년 전에 당뇨병 확진 진단 후 혈당 수치가 안정되지 않고 오히려 높아질 때가 많아 약을 먹으며 수치를 겨우 유지하고 있다는데요.
걱정은 심한데 그걸 조절을 해야 되는데 마음대로 조절이 안 돼요.
어떤 게 조절이 안 돼요, 지금?
음식 먹는 거예요. <laughs> 음식 먹는 게.
음식.
예, 예.
왜, 어떻게 드시길래?
음식을 이것저것 이제 단 거 그런 걸, 과일 같은 걸 너무 많이 먹어요, 제가. 주로 과일을 많이 먹어요. 과일하고 고구마, 겨울에는. 요번에 시골에서 농사진 거 고구마 캐온 거예요.
때로는 밥 대신 먹기도 한다는 남윤정 씨의 최애 디저트 고구마. 쪄서 먹고 구워서 먹고 겨울 내내 함께라는데요. 여기에
여기가 저희 과일 창고예요. 여기 사과하고, 네.
과일 창고.
사과, 이거 사과하고요. 이 감 있고, 여기 배 있고.
하루에도 몇 번씩 수시로 들락날락하는 달콤한 공간입니다.
왜 이렇게 과일이 많아요?
제철에 나오는 과일은 거의 박스로 사놓고 먹어요.
과일이 좀 당이 많잖아요. 그래서 당뇨 환자분들은 먹더라도 드시더라도.
네네. 당뇨인지 알면서도 끊을 수가 없어요.
제철 과일을 챙겨 먹는 낙으로 산다는 남윤정 씨. 물론 홍시가 당분이 높은 과일이라는 건 알지만 달달하고 중독적인 이 맛을 좀처럼 끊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응?
집에 쌀이 떨어져도 되는데 과일이 떨어지면 안 돼요. 근데 과일은 저도 많이 좋아해요. 뭐 다른 분들은 술을 조금 많이 드시잖아요. 먹지 말라고 해도 먹잖아요. 저희 집은 <laughs> 과일을 먹지 말라고 해도 먹어요. 네. 그 정도로 떨어지면 안 되는 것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다른 건 조절이 되는데 과일이 조절이 안 돼요. <laughs> 다른 건 딱 내가 안 먹는다면 딱 끊쳐요. 근데 과일은 계속 먹어져요. <laughs> 힘들어요, 과일 조절하기가.
빠르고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과일을 자주 챙겨 먹기 시작한 건 꽤 오래된 습관이라는데요.
장사하니까는 이제 막 바쁘니까 때를 제대로 챙기지를 못했죠. 시간 날 때 그냥 아무 때나 조금씩 먹고 막 그랬으니까 바빠갖고.
밥상 앞에서 편히 식사를 한 지 얼마 되지 않았다는 남윤정 씨.
치킨집 10년 하고 전집 10년 했어요. 치킨집 할 때는 아침 4시, 5시까지 했어요. 그때 생활 패턴은 아침에 일어나서 눈 뜨자마자 밥도 안 먹고 가게 나가는 거예요. 8시, 한 12시, 1시 그때 되면은. 수면 시간이 한 5시간 정도 됐었어요.
잠자는 시간, 밥 먹는 시간 줄여가며 그저 열심히 산다고 애썼던 20년의 세월이지만 혹시 이런 생활 패턴이 당뇨병에 영향을 준 건 아닐까.
하루 수면 시간이 과하게 길거나 짧으면 다른 생활 습관과 무관하게 당뇨병 위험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었는데요. 하루 수면 시간이 8시간인 사람을 기준으로 두고 당뇨병 발병률을 비교해 봤을 때 5시간인 사람은 2.9배, 12시간인 사람은 3.2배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적절치 못한 수면 패턴과 수면의 양은 당뇨에 무척 큰 영향을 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평균을 벗어난 수면 시간은 당뇨 발병률에 매우 큰 영향을 준다는 사실, 당뇨병이 생활 습관과 밀접한 연관이 있다는 걸 말하는데요. 오랜 시간 짧고 얕은 수면 패턴을 가져왔고 단 음식을 특히 좋아하는 그녀의 현재 식후 혈당은
222 나왔어요.
정상 수치를 훨씬 뛰어넘는 고혈당 상태. 안 좋은 수치가 눈앞에 보이지만 이미 익숙해져 버린 습관을 바꾸는 건 참 쉽지 않습니다.
제 목표가 당뇨약을 안 먹는 게 목표예요. 그렇게 하고 싶어요. 근데 그게 될지 모르겠어요. <laughs>
당뇨병 대란이란 말이 있을 정도로 대한민국 많은 사람들이 겪고 있는 당뇨. 몸속에 합병증의 재앙을 안고 사는 것과 마찬가지인 만큼 제대로 알고 잘 이겨내야겠죠. 당뇨에 대한 진짜 이야기 팩트체크 첫 번째, 당뇨, 뚱뚱한 사람만 걸린다?
아닙니다. 자, 뚱뚱한 사람만 당뇨병에 걸린다고들 많이 오해하시는데요. 자, 비만이 인슐린 저항성의 한 원인인 만큼 당뇨병에 쉽게 노출될 수는 있지만 이 마른 사람도 인슐린 분비가 너무 약하면 당뇨가 올 수 있습니다. 자, 뚱뚱한 사람이든 마른 사람이든 보통 체형을 가진 사람이든 인슐린 분비가 중요한 것인데요. 요즘은 비만 여부와 상관없이 이 잘못된 식습관과 생활습관으로 이 당뇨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외형과 상관없이 비만은 췌장의 인슐린 기능을 떨어뜨리는 지름길이라는 것. 맵고 달고 짜고 자극적인 음식 섭취를 멈춰야 하는 까닭입니다. 당뇨 팩트체크 두 번째, 한국인이 당뇨병에 특히 취약하다?
네, 맞습니다. 서양과 비교해서 우리나라 당뇨병 환자가 더 많기 때문에 의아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한국인은 서양인에 비해 식사량이 적고 비만도도 낮지만 췌장의 크기가 작아 인슐린 분비 기능이 떨어져 당뇨병에 잘 걸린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한국인의 췌장 크기가 작아 상대적으로 췌장의 크기가 큰 서양인에 비해 인슐린 분비 기능이 40% 가까이 떨어져 있는 것을 확인한 건데요. 췌장 내 침착된 지방이 췌장 기능을 더 악화시켜 혈당 조절을 어렵게 해 당뇨병에 보다 쉽게 노출될 수 있습니다.
동일한 체구의 서양인에 비해 췌장 크기가 확연히 작은 한국인. 기능이 부족한 만큼 먹는 것도 달라야겠죠.
서양인들은 매일 빵만 먹어도 췌장의 부담이 크지 않지만 이 한국인들은 췌장의 크기가 작기 때문에 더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밀가루와 정제된 탄수화물을 더더욱 조심하셔야 하고 이 기타 생활 습관에서 많이 신경을 써서 이 당뇨병에 걸리지 않도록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마지막 팩트체크, 당뇨 개선을 위해선 무조건 적게 먹고 많이 뛰어야 한다?
아닙니다. 당뇨를 위해서 무조건 다이어트를 한다든지 아니면 과한 운동을 하게 되면 오히려 저혈당에 빠져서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본인 상태에 맞는 식단과 운동요법을 지키셔야 합니다. 균형 잡힌 혈당을 위해서 기본적으로 과도한 당 섭취를 제한하고 적당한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이 필요하고요. 근력 유지를 위해서는 단백질과 비타민과 미네랄 등의 영양소가 풍부한 식단으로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정보를 이미 알고 있으면서도 건강 악화의 시한폭탄인 당뇨를 안고 사는 분들 참 많을 텐데요. 여기 똑똑한 방법으로 당뇨를 잘 이겨냈다는 주인공이 있다고 해서 만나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인공 윤주식, 이승현 부부.
이제 당뇨가 너무 심해져서 뭐 의사 선생님 권고도 있으셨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운동을 좀 해야겠다 시작을 하게 됐어요.
규칙적으로 전신을 움직여 혈액순환을 돕는 태권도는 당뇨 판정 이후 가장 먼저 시작한 운동이라는데요. 건강한 몸과 마음 수련을 위해 집중하고 있답니다.
처음엔 되게 힘들었는데 이게 이제 조금 이제 몸이 익숙해지니까 재밌기도 하고 그리고 또 건강이 계속 회복되는 걸 제가 느끼니까 계속 하게 되더라고요.
일주일에 3번 컨디션에 맞춰 마음껏 운동하는 이 시간.
부부에게는 참 소중하다는데요.
같이 생활하다 보니까 정도 많이 쌓아지고 일석이조인 것 같아요.
어, 아, 그러네요. 취미생활 같이 즐기니까.
네, 너무 좋아요.
어, 좋으세요? <laughs> 아까 발차기 너무 세게 하시던데.
제 집사람한테만 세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요.
쌓인 거 풀라고. <laughs>
여유롭게 농담도 나누고 운동으로 스트레스도 확 날려버리는 기분 좋은 요즘이지만 3년 전 그때를 생각하면 아직도 마음이 철렁 내려앉는다는 윤주식 씨.
이게 제가 처음 당뇨 확진 받았을 때 그 검사 결과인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당화혈색소 11.3.
11.3%까지 치솟아 있었던 수치, 치료가 시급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의사가 뭐라고 하던가요?
죽습니다. <laughs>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지금 치료 안 하면 진짜 평생 당뇨약을 끼고 살아야 되니까 지금 잡읍시다.
평소 약속이 잦았던 윤주식 씨, 처음엔 단순 숙취라 생각했던 몸 상태는 몇 주가 지나도 호전되지 않았답니다.
제 기억으로 2022년도 6월 달쯤으로 기억해요. 살이 우선 많이 빠졌고요. 그리고 물 많이 마시고, 그다음에 많이 먹고 화장실 자주 가고, 어디 운전하고 30분 이상 가지를 못할 정도로 소변을 굉장히 자주 봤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무기력해지고 몸이 힘들고 그런 증세가 있었습니다.
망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이제 집안이 당뇨 환자들 많고 남편이 먹는 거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고 운동 안 하고 진짜 당뇨 환자가 해야 할 일들을 하지 않는 사람, 선두주자인데 당뇨를 날 수 있게 할까, 그런 것들이 막 무너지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사실 걱정이 엄청 많았어요.
금세 10kg 가까이 불어난 체중, 다음, 다식, 다뇨, 당뇨의 모든 증상을 갖고 있던 윤주식 씨.
지금은 이제 올해 초에 완전 완치 판정을 받았습니다. 약도 이제 당뇨약을 완전 끊었고요. 지금 먹고 있지 않습니다.
그 어렵다는 당뇨병 완치. 함께 병원을 방문해 윤주식 씨의 현재 혈당 상태가 어떤지 검사해봤는데요. 3년 전엔 11.3%라는 높은 당화혈색소 수치를 갖고 있던 그는 현재 당화혈색소 수치 5.5%, 지극히 정상 범주 안에 들어왔습니다. 당뇨병을 슬기롭게 극복할 수 있었던 윤주식 씨의 비결이 궁금한데요.
숨 호흡도 좀 잘 쉬고 엉덩이도 봐. 와, 잘하고 있다. 한 번만 더 합시다. 자, 옳지.
자, 내려볼게요. 제가 이제 운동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제 생활체육 좀 지도자 자격증 따고, 그 다음에 이제 몇 가지 관심이 있어서 이것저것 보다 보니까 그걸 남편한테 자꾸 해보게 하래요. <laughs>
남편의 개인 트레이너를 자처하며 관련 자격증까지 취득한 아내. 아내가 특히 강조하는 게 이 운동이라는데요. 발꿈치를 들었다 놨다 뭐 하시는 걸까요?
이게 종아리 근육 단련법이라고 해가지고요. 아무래도 이제 50대 넘어가면은 하체 근육이 또 부실해지고 이게 또 당뇨 환자한테 좋다고 하더라고요.
종아리에 있는 가자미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는 간단한 운동법. 이 가자미근을 자극하는 운동은 실제 혈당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 사이 아내는 식사 준비에 한창인데요. 여기에도 비법이 있을까요?
남편 당뇨 전에는 사실은 그냥 쌀하고 찹쌀 정도 섞어서 먹었다고 보면 돼요. 근데 그 다음부터 이제 심각성이 느껴지니까 아무래도 검색을 하면서 당뇨에 좋다는 것들을 생활 속에서 한번 써보려고 하다 보니까 우선 밥부터 한번 조절을 해보려고 노력을 했고요.
식이섬유가 풍부해 혈당 관리에 보탬이 되는 병아리콩과 귀리. 당뇨병 판정 이후 채소 위주의 건강 식단을 챙겨 먹고 있는 부부의 식사상에 자주 오르는 영양밥입니다.
포만감이 좀 있다 보니까 밥 먹는 양이 조금 줄어드는 것 느낌이 있었고,
너무 배부르지 않게, 하지만 건강에 좋은 것들로 맛있게 준비하는 것이 아내의 요리 철칙.
이제 토마토가 동맥경화나 혈당 낮추는데 좋다고 해가지고, 그다음에 양파 같은 경우도 또 혈당이나 그 콜레스테롤 낮추는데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식용유 대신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한 올리브유로 가볍게 볶은 토마토 양파 볶음과 각종 채소를 더한 샐러드도 완성.
사람들이 당뇨 하면은 무조건 안 먹고 칼로리를 낮추려고만 노력하는데, 그렇게 되면 저는 장기전이 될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해서 이왕이면 평소에서 먹는 거랑 비슷하되 이왕이면 탄수화물, 단백, 지방의 약간 함량을 골고루 하자, 이런 주의로 하게 됐습니다. 남편 식사합시다. 오세요.
당뇨병에 걸린 당사자는 남편이지만 가족 모두가 발벗고 도와야 빨리 나을 수 있다는 생각을 했다는 아내. 윤주식 씨는 운동뿐 아니라 식사, 기타 생활 습관 등 모든 걸 바꾸는 노력을 함께한 아내에게 공을 돌리고 싶다는데요.
처음에는 이제 약의 힘으로만 떨어뜨렸는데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게 한계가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나름 저도 노력했지만 집사람이 많이 노력을 하죠. 집사람 같은 경우 이제 내분비학 전공을 했고요. 박사학위도 갖고 있습니다.
박사세요?
네네네.
아, 그럼 진짜 박사.
아, 네.
어떤 전공을 하셨길래?
저는 이제 중국에 있을 때 이제 중의학을 배웠고요. 중의학의 내분비학과 박사입니다.
중국에서는 중의사로 근무했었던 이승현 씨. 오랜 시간 공부하고 환자들을 진료하며 건강에 진심인 아내가 요즘 남편 윤주식 씨에게 챙겨주는 게 있다는데요. 하루에 한 번 잊지 않고 준비한다는 이것의 정체. 묘한 갈색빛의 이 액체는
남편 이거 마셔봐. 응. 몸에 좋대.
건강 전문가 아내의 추천으로 단숨에 컵을 비우는 윤주식 씨인데요.
드신 건 뭐예요?
흑염소 진액입니다.
흑염소 진액이요?
예, 예. 당뇨 환자들 좋다고 해서 먹고 있습니다.
당뇨 개선에 도움이 되는 흑염소 진액이요?
예로부터 귀한 음식으로 여겨져서 검은 보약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는 흑염소는 한약적으로는 피로와 허약을 보하게 되고 또 몸속의 기운을 끌어올려주고요. 또 영양학적으로 보면 3저 4고 식품인데요. 비만과 혈관질환을 유발하는 지방, 칼로리, 콜레스테롤은 적고 기력을 되살려주는 칼슘, 단백질, 철분, 그리고 각종 비타민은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오랜 시간 보양식품으로 여겨지며 몸이 허약해졌을 때나 출산 후에 다려먹는 귀한 건강식으로 유명한 흑염소. 흑염소가 원기 회복의 특효라는 건 잘 알려진 이야기죠. 그런데 이 흑염소가 당뇨를 낫게 하는 데 좋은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흑염소의 대표 성분 중에 아라키돈산이 큰 역할을 한다는데요.
흑염소가 당뇨 예방에 도움이 되는 이유는 이 흑염소에 풍부한 아라키돈산 때문인데요. 아라키돈산은 우리 몸에 있는 세포막을 구성하는 성분으로 인슐린 민감성을 개선해서 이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당뇨를 유발한 쥐에게 아라키돈산이 풍부한 식단을 제공한 결과 혈당 수치가 낮아졌을 뿐만 아니라 2주 후까지 이 낮은 혈당이 잘 유지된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실제 연구를 통해 아라키돈산 성분의 혈당 조절 역할을 검증하기도 했는데요. 흑염소에 풍부한 아라키돈산이 인슐린을 분비하는 췌장 기능의 건강을 개선해서 혈당 안정화에 큰 도움을 주는 것을 확인한 겁니다. 몸속으로 들어온 포도당에 인슐린이 얼마나 민첩하게 움직이는지를 나타내는 인슐린 민감성이 많이 좋아진 거죠.
당뇨병을 유발한 쥐에게 아라키돈산을 투여했더니 췌장세포를 파괴하고 인슐린 분비를 멈추게 하는 당뇨병 유발 물질 알록산 성분이 감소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체내에서 합성되지 않기 때문에 꼭 음식으로 섭취해야 하는 아라키돈산은 근육을 성장시키는 역할도 한다고 합니다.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
흑염소에 풍부한 아라키돈산 역시 오메가6 지방산으로 세포막을 구성하는 요소로서 근육 합성을 도와주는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근육이 충분할수록 혈당 소모에 도움을 주게 되는데요. 흑염소의 단백질 함량은 약 21%, 지방 함량은 약 1%로 고단백 저지방 식품이기 때문에 근육을 생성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아라키돈산은 다른 고기들에도 함유돼 있지만 그 양이 몇 배 이상 차이 난다는 점. 여기서 잠깐 강추위 앞에 모두가 걱정인 면역력에도 보탬이 된다는 흑염소인데요.
네, 면역력을 잘 올리기 위해서는 염증을 막아야 하고 또 염증을 막으려면 노화를 늦추는 강력한 항산화력이 필요한데요. 흑염소에는 노화를 촉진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키는 비타민 E의 일종인 토코페롤이 풍부합니다. 따라서 높은 항산화력으로 몸속 염증을 없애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이죠.
흑염소 진액과 함께 꾸준히 혈당 관리에 애쓰는 한편 본인에게 잘 맞는 실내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으로 당뇨와의 싸움에서 당당히 승리한 윤주식 씨 부부.
100세 시대잖아요. 그래서 제가 소원이 남편이 건강해서 저도 되게 건강해서 그냥 나중에 90세 돼서도 내 두 발로 열심히 걸어다니는 건강한 삶을 좀 살고 싶다. 그런 꿈이 있습니다.
관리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우선 한번 겪어봤던 병이고 무서운 걸 또 알고 하니까 뭐 건강 챙길 수 있는 거 많이 먹자 이렇게 다짐을 하죠. 다시 돌아가면 안 되잖아요.
치열히 공부하고 열심히 실천해서 얻게 된 당뇨 없이 잘 먹고 잘 사는 법. 부부의 더욱더 건강한 내일을 응원합니다.
우리 모두 건강하게 당뇨 안녕.